동기부여 삼육오 윤석열의 양자 컴퓨터 꽂힘. 윤석열 대통령의 과학기술에 대한 관심이 매우 빠르게 확대되고 있습니다. 원전, 반도체, 우주, 방산에서 이번에는 미래 산업의 게임 체인저로 알려지고 있는 양자 기술입니다. 올해를 세계 각국과의 연대와 협력을 통한 양자기술 도약의 원년으로 삼겠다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의 구상입니다. 양자기술의 핵심은 속도, 보안, 정밀도입니다. 비트의 순차적 연산에 의존하는 기존의 컴퓨터와 달리 큐비트를 사용하는 양자 컴퓨터에서는 많은 연산을 한꺼번에 처리하는 병렬 연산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슈퍼컴퓨터로 백만 년이 걸리는 연산을 몇 분 만에 끝내버릴 수도 있습니다. 알파고와 같은 머신러닝이나 기후, 화학, 기계, 금융, 의료 분야의 시뮬레이션이 요구하는 엄청난 양의 연산을 간단하게 해치울 수 있다는 뜻입니다. 미국, 중국, 일본, 이유가 양자기술의 패권을 틀어쥐기 위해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천십구 년부터 오 년 동안 최대 십이억 달러를 투자하는 국가 양자 이니셔티브 법안을 제정했고 오 개 국립연구소에 양자정보과학연구센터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ibm은 지난해 백이십칠 큐비트급 양자 컴퓨터를 개발했고 구글은 이천이십구 년까지 양자 컴퓨터를 상용화할 예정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올해 첫 해외 순방의 마지막 일정으로 양자 연구 분야의 전문가들을 만났습니다. 이번 해외 순방에서 대한민국 일 호 영업사원을 자처한 윤 대통령이 마지막 일정으로 기업인이나 해외 정부 관료 대신 양자 기술이라는 생소한 물리학을 택한 것입니다. 최상목 경제수석은 슈퍼컴퓨터에 비해 연산 속도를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양자 기술은 모든 산업, 안보에 혁신을 가져올 게임 체인저로서 미국, 이유, 일본, 중국 간에 이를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다며 이번 방문을 통해 스위스가 양자기술 강국이 될 수 있었던 성공 요인과 후발주자인 우리나라가 취해야 할 전략에 대해 의견을 교환하고 양국 과학자 간 인적 네트워크를 구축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대통령까지 나서서 주목하고 있는 양자 기술은 무엇일까요? 양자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작은 단위의 에너지, 입자를 말합니다. 빛을 구성하고 있는 광자가 양자의 대표적인 사례 중 하나입니다. 양자는 현대 물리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특이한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양자가 갖는 대표적인 성질에는 중첩과 얽힘이 있습니다. 중첩은 양자의 여러 상태가 동시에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 세상에는 모든 물질이 한 번에 한 가지 성질만 갖습니다. 가령 물은 기체, 액체, 고체 등 세 가지 상태로 바뀔 수 있지만 한 순간에는 기체이자 고체로 동시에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양자는 직접 관측하기 전에는 여러 상태로 동시에 존재하다가 관측한 이후에 하나의 상태로 정해집니다. 얽힘은 아주 멀리 떨어진 두 양자가 동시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현상을 말합니다. 현대 물리학에서도 멀리 떨어진 두 물질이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지만 빛의 속도를 뛰어넘지는 못합니다. 우리가 지구에서 수백 광년 떨어진 거리의 별을 볼 수 있지만 현재가 아닌 과거에 나온 빛을 보는 것도 이런 이유입니다. 그러나 양자의 세계에서는 아무리 멀리 떨어진 양자라도 빛의 속도보다 빠르게 동시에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양자 기술의 대표적인 사례가 양자 컴퓨터입니다. 양자 컴퓨터에 전 세계가 주목하는 이유는 고부가 가치 산업인 신약, 신소재 개발의 속도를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발전해서 실용화되면 모든 산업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양자 기술은 현재 전 세계 각국에서 전략 기술로 지정돼 공동 연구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미래의 핵심 기술로 꼽히는 양자 기술을 개발하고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자체적인 독자 기술력 확보가 그만큼 중요하다는 의미입니다. 한국 정부는 양자 기술을 십이 대 국가 전략 기술에 포함하고 대대적인 연구 개발에 나설 계획입니다. 전 세계의 과학계와 산업계에서는 양자 기술을 석권하는 국가가 세계의 패권을 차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